안녕하세요, 오아입니다. 오늘 제가 장난감을 이 태양입니다. 오, 이렇게 멋있지 않아요? 친구들? 이렇게 움직여요. 이렇게 움직이는데, 좀 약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세요. 이거 로봇을 발견할 수 있는데, 너무 힘든 것도, 이거 누르고 있습니다. 이걸 연습시켜볼게요. 고고! 먼저 이렇게 굶주고, 이렇게 펼쳐주고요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되고, 그리고 이걸 이렇게 짠, 그리고 이 발에 이렇게 펴주고, 손에 아팠네. 펴주고요. 그리고 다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아이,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이거, 그리고 이거 돌려주고요. 돌려주고요. 그리고 발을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앞부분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해주고요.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이 팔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주고요. 이것도 이렇게 해주면 짠! 이 로봇이 완성됩니다. 오, 이렇게 정말 멋진 로봇이 나오죠. 이제 이거 다수가 보는 걸 해볼게요. 고고! 먼저 이 부분을 좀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요. 이걸 짠, 짠, 짠 이렇게 해주고, 저는 그리고 이걸
나도 보여주지 마줘.
이렇게 360도로 돌려줍니다. 네, 정말 잘하죠. 그리고 이걸 좀 이렇게 해주고요.
그리고 이걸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이 다리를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 딱 붙여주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3씩 다리 이렇게 3씩 찔러주고요.
나 좀 지나가도 돼, 아빠?
지나가도 돼.
나 좀 팔을 지나가야겠다.
이렇게 해주면 짠!
어?
이렇게 모두
그거 어디에서 났어, 핸드폰? 내 거야? 아빠 핸드폰 원래 여기 있잖아.
우와, 완성!
이렇게 완성되고요.
아빠 내 뭐야, 로봇 누구 거야?
이거 로봇으로 합체할 수도 있어요.
다음 시간에는 합체하는 거를 보여줄게요.
응? 응? 왜요? 그럼 다음 또 만나요. 안녕!
<laughs>
아빠.